안녕하세요. 피지에이 클래스의 이병옥입니다. 옥스윙 서바이벌 프로젝트 챔질 스테이지 대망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파트 쓰리 꺾어 챔질에 대해서 하고 있잖아요. 야, 이 꺾어 챔질 왼손으로 탁 해가지고 왼엄지를 팍 누르는 걸 들어갔더니, 야, 이거는 이제 완전히 프로들의 영역처럼 보이고 의외로 자동으로 모든 게 이루어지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그거는 명백한 착각입니다. 왜? 여러분들이 진짜 처음에 했던 V자 이런 챔질, 그냥 본능적인 움직임의 챔질, 그리고 젖혀 챔질, 젖혀, 이 챔질이 바탕이 되기 때문에 왼 엄지로 챔질을 하는 게 받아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성능을 발휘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여러분들이 지금 오롯이 꺾어 한다고 그래서 왼 엄지로 탁 세워놓고 들어서 왼 엄지만 누르면 이렇게 맞는 게 딱 얘만 갖고 하는 것 같지만 모든 게 유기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 이 영상, 즉 파트 쓰리의 영상은 이 왼손만 갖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 전에 있던 레슨들이 모두 여러분께 돼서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축적된 기술이 됐다라는 거 여러분들은 기뻐하시면서 계속 다음 걸 진행을 하셔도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본질을 잊으면 안 되죠. 왼 엄지를 이용해서 꺾어 들어, 이제 구분 말고 이제 딱 그냥 왼 엄지로 꺾는다라고만 생각을 미리 하는 거죠. 그래서 꺾어놓고 올린다고 그랬어요. 가면서 꺾는 게 아니라 꺾는 느낌. 그러면 또 이 똑같은 질문에, 아, 선수들 보면 쭉 가던데 그건 구분 동작을 봐서 그래요. 와이드한 스윙 저도 해볼게요. 저는 꺾어만 한다고 생각을 할게요. 어때요? 저는 지금 꺾어 하러 간 거야. 꺾어 하러. 와이드한 꺾어 하러 간 거야. 작은 스윙, 작은 꺾어는 이거겠지만 완전 와이드한 꺾어는 어때요? 테이크백이 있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그게 착시예요. 그걸 잘못 해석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골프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먼저 꺾어야 나중에 꺾은 걸로 때릴 수가 있어요. 먼저 미는 걸로 쭉 가면 늘어져 갖고 스윙이 나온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딱 놓고 지금 제가 공도 오른발 쪽에서 약간 하나 정도 옮겼습니다. 여기에서 꺾어 하고 챔질만 생각하는 거예요. 꺾어 눌러, 꺾어 눌러. 그랬더니 뭐 스트레이트로 나가다 약간 드로우가 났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조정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 내가 약간 푸시 드로우를 쳐야 되겠다. 그럼 오른발 안쪽에다 두고 낮은 꺾어. 그리고 엄지가 나가게 되면 부 올라가서 지금 푸시 드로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약간 페이드를 쳐야 되겠다. 그러면 위로 올리겠죠? 꺾어로 위로 이런 식으로 가면 스윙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이러한 페이드를 치면서 자유자재로 구질을 조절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V존 연습이 들어가겠죠.
내가 들어올 때 최대한 왼손을 위한 연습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진짜 완전히 열려있는 상태에서 팍 덮을 수 있는 그 타이밍. 실제로 이 V존은 오른손보다는 왼손이 훨씬 쉽고 그 다음에 활용을 하는데도 훨씬 더 유리한데 있는 상태에서 쫙 끌고 내려가요. 그러면 얘가 V존만 연결이 되면 얼마든지 끌고 내려가는 것처럼 보이고 주저앉은 것처럼 보이고 덮을 때는 팍 하면서 치는 이런 동작처럼 보이는데 그러한 것들이 모두 챔질에 의한 뭐 보조적인 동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딱 놓고 꺾건데 눕히는 꺾어, 꺾고 이런 식으로 가주면 어떻게 돼요? V자가 훨씬 더 한 시가 아니라 한 시 반까지도 누웠다가 확 덮어주는 이러한 스윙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스윙의 형태를 보면 여러분이 레슨에서 정말 주구장창 듣는 그런 모습이 제 몸에서 다 나올 거예요. 자, 보세요. 저는 오직 꺾어 눌러만 할 거예요. 꺾어 눌러. 어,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공 구질이 항상 일정하죠. 다시 꺾어, 왼엄지 꺾어, 눌러. 어때요? 구질이 굉장히 완만하죠? 그래서 오른손은 파워를 만들면서 좀 멀리 보낼 수는 있지만 공이 좀 사나운 기질이 있고, 그 다음에 왼손은 어, 공 구질이 굉장히 완만해요. 꺾이는 것도 막 사납지 않고 쫙쫙 조금씩 조금씩 돌아다니는데 그 파워를 만드는 과정까지 이 오른손의 역할이 없으면 그거를 뽑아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본질로 돌아와서 이제 기술적인 걸 습득을 했으니까 이걸 챔질의 영역, 타이밍의 영역으로 간다고 하면 여기에서 꺾어, 순간 챔질, 순간 챔질, 순간 챔질. 그리고 왼손의 영역이니까 축이 어디로 바뀌어요? 어깨 쪽으로 바뀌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최대한 왼쪽으로 이동도 자연스럽게 하면서 칠 수 있게 됩니다. 이 영상을 보셨다면 이제 여러분은 스테이지 식스로 넘어가셔야 됩니다. 거기에서는 이 왼손을 이용한 백핸드 드라이브를 알려드리고 있는데 그 스윙을 완성한 후에 이제 섀도우 스테이지까지 가면, 아니 나는 이렇게 해서 칠 건데요. 그러면 여기에서 왼손으로 그 모양을 만들던 오른손으로 그 모양을 만들던 얘는 하이 드로우가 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쭉 보면 <laughs> 하이 드로우가 나잖아요. 그럼 그때는 왼손과 오른손이 유기적인 협조 체제를 유지해서 다양한 구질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건 조작이 돼요. 챔질만 할 줄 알게 되면, 아유 나는 그냥 꺾어로 할 거예요. 꺾어, 꺾어 해볼게요. 꺾어인데 어르신 스윙. 아유 이렇게 되면 와, 구질은 어마어마한데 여러분들이 눈 뜨고 볼 수 없는 이러한 스윙의 결과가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게 전부 다 트릭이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다 이것도 거꾸로 해볼게요. 꺾어인데 정광석화. 이런 것도 다 트릭이다. 왜? 거의 챔질만 가지고 만들어내는 그런 스윙의 결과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그 세 파트로 나눠서 V자, 그리고 오른손으로 하는 젖혀 챔질, 그리고 왼손으로 하는 꺾어 챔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 이번 시리즈에는 제 이 스트라이킹에 대한 공을 치는 능력치에 대한 기술, 그 모든 것이 녹아 들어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그 스테이지 오 선상에다가 배치를 해서 여러분에게 이제 드리는데, 이 후반부 꺾어에 대해서 학습을 하신 분은 스테이지 식스에 가셔서 이제 시청을 하시면 되고요. 이 챔질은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거기다가 어떻게 포장지를 쌀 거냐. 그래서 같은 엑기스인데 포장지 이거 하면은 무슨 뭐 정관장 되고 뭐 한삼인 되고 막 이런 식으로 나뉘듯이 엑기스는 같은 것이다. 그래서 이 기술을 습득하는 분들에게는 엄청난 선물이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파워를 위한 젖혀 후려 박어 이걸 갈 것이냐, 아니면 유연하게 컨트롤을 위한 꺾어 가고, 이러한 스윙의 형태를 통해서 완만한 그리고 모이는 그런 플레이를 펼칠 것이냐, 그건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물론 초중급자는 무조건 젖혀로 가줘야 됩니다. 그래서 안정되게 스코어가 팔십 대로 진입하면 이 왼손을 쓰면 좋은데, 아니 저는 지금 뭐 구십 대를 쳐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충분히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충분히 오른손에 훈련이 된 상태에서 넘어오셔야 효과가 있으니까 그 점을 명심하시고 다음 단계로 진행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죠. 항상 부록으로, 지금은 제가 아이언으로만 했지만 각각의 클럽으로 진행하는 것도 추가적으로 제가 넣을 테니까 항상 저희 채널의 멤버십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계셔서 저희 채널은 존재합니다. 지금까지 피지에이 클래스 A 이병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